다 거기서 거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 인간은 다. 그러므로 열심히 노력을 하시되 인간 조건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기죽지 말란 말이에요. 내가 조금 못나고 내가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기죽지 말란 말이에요. 또, 예, 좀 잘났다고 뭐 대단한 거 아니니까 너무 올라갈 필요도 없는 것이라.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한 사람이 되어줘야 하는데 오늘 한 왕, 한 사람, 이새의 아들 다윗, 그가 어떻게 한 사람이 되었습니까? 칠 절 말씀. 오늘 말씀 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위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예. 하나님은 뭘 봐요? 중심을 본다. 사무엘 제사장인 모인 이새의 아들들을 만났더니, 야, 뭐 목욕 재개하고 양복 쫙 갈아입고, 예, 또 이 그 구두 그냥 광나게 탁 빼고 쫙 와 있으니까, 이야, 굉장히 근사하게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서는 특히 장남이 딱 오늘 육 절 말씀에 장남 엘리압을 딱 보니까 이 사무엘의 반응이 금방 나. 한눈에 반했어요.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그 앞에 있도다. 인간적인 눈으로 봤던 엘리압의 사람, 엘리압이라는 사람이 너무나 딱 맞는 거예요. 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브레이크를, 그 브레이크를 딱 거시는데 칠 절 말씀이죠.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예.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중심이 뭐예요? 그 영혼. 중심이 뭐예요? 마음. 중심이 뭐예요? 인격. 하나님의 눈은 사람의 눈과 틀린 거예요. 하나님의 눈은 사람의 눈과 전혀 틀린 거예요. 사람은 외모를 보고 그저 외적인 조건을 보지만 하나님은 그 마음의 상태를 더 중하게 여기시는 분인데요.
잠언 십육 장 이 절 말씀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불꽃 같은 눈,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이 표현된 말 아니겠어요? 사람은 겉모습을 보지만 하나님은 마음속 깊이까지 속속들이 다 보는. 그러니까 우리는요, 숨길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눈으로 엘리압을 보니까 중심이 보이는 것, 외모는 번지르르 한데 그 중심은 바르지 못한 거예요. 마음씨가 아주 아주 고약한 거예요. 외모는 잘생기고 남자답고 터프한 사람인지 모르지만 거칠고 모진 인격의 소유자, 내면이 아름답지 못한 사람. 여러분, 여기 우리 청년들도 있는데 청년들도 외모 너무 생각하지 마세요. 예. 내모, 외모보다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그 사실들을 바르게 인식시켜 주세요. 예. 물론 뭐 외모도 좋고 마음도 좋고 하면 아주 제일 좋겠죠. 그렇죠? 근데 다 세상이 그렇지가 않아요. 예. 세상이 다 그렇지가 않다는 사실. 하나님의 눈으로 엘리압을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인간의 눈으로 보니까 이야, 괜찮은 사람. 그래가지고 결혼한 사람도 여기 몇 명 있어요. 예. 뭐 후회해봤자 지금은 땡쳤어. <laughs> 계속 살아야 돼. 사랑하는 여러분, 사무엘이 그래서 그러면 둘째 아들입니까? 셋째 아들입니까? 넷째입니까? 다섯째입니까? 여섯째입니까? 일곱째입니까? 거기에 와 있는 아들 다 왔는데 하나님은 다 노! 그래서 사무엘이 아니 다른 사람 또 있죠? 그렇게 이새에게 질문을 했다. 그래서 궁색해진 이 이새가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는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 우리 집 막내가 있는데 그 막내가 지금 들판에서 양을 치고, 그러면 빨리 데리고, 빨리 데리고 오라. 예. 그래서 마침내 다윗이 그 자리에 나타났는데요. 급히 불려온 다윗의 모습은 뭘까요? 형들은 예 목욕 제기하고 때 빼고 강내에서 딱 왔는데 이 다윗은 어떻게 와서 냄새 나는 모습으로 예, 예, 양을 치고 <laughs> 왔으니까 얼마나 세수도 제대로 못하고 헐레벌떡 왔는데 사무엘의 눈이 열렸고 그를 알아볼 수 있었는데요. 십이 절 말씀에 이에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눈이 붉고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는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예, 십이 절에는 그렇게 나왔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여기서. 예. 여러분, 외모를 보지 말라는데 외모에 대해서 지금 소개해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다윗의 외모를. 예? 야, 그런데 궁금하실지는 모르지만 열다섯 살 정도에 되는 미소년, 예. 미소년. 그리고 얼굴도 씻지 않고 냄새가 풀풀 나는 양을 돌보다가 막 달려온 사람, 예, 이마에서 땀이 삐질삐질 나고 있는 외모. 뭐가 좋겠어요? 뭐가. 사람의 얼굴을 볼 때 두 가지 방향에서 이야기하는데, 첫째, 외모, 외모. 외모는 겉모습으로 선천적인 것입니다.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요즘은 뭐 성형도 하지만, 근데 원판을 뜯어 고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원, 성형을 하지만 원판을 뜯어 고치, 아니 요즘은 또 원판도 뜯어 고친다 그래. 어떻게 하냐니까 이 뼈를 깎아가지고 이렇게 한다고 그래서 원판도 조금 고치긴 하는데, 예. 근데 외모는 겉모습으로 드러나는 거죠. 근데 사람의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할 때, 예, 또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 인상, 인상. 인상은 사실 겉, 속모습이 겉으로 반영되는 거죠. 상자 속에 전구를 탁 켜놓으면요, 붉은 빛이 은은하게 비쳐나오는 것 같은 그런 이치가 아니겠어요? 많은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 이런 경험을 하게 돼요. 외모는 잘생겼는데 인상은 별로 끌리지 않는 사람. 반면에 외모는 대충대충 생겼는데 왠지 인상은 끌리고 가까이 하고 싶고 오랫동안 같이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 거죠. 이런 분, 인상이 좋은 분. 다윗은 바로 외모가 훌륭한 것이 아니라 인상이 좋은 사람. 외모가 출중한 것보다 인상이 좋은 것이 훨씬 좋은 것입니다. 예. 그것은 그의 마음속에 있는 신앙과 인격의 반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여러분들, 예, 저처럼 외모가 본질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속이 좋아야 돼, 속이. 속이 좋아서, 예, 겉으로 드러나는 인상이 좋아야 돼요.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원리 하나를 배우게 되는데, 하나님의 평가 기준은 사람의 것과 다르다는 말이죠.
하나님은 평가하는데 사람하고 똑같이 평가하지 않는, 사람은 외모 위주로 인물을 평가합니다. 신장과 생김새와 외적인 조건 등등등등 무가치하다고 보는 것을 인간은 조건으로 내세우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일시적인 거예요. 그러나 속에 영원하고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것이 그게 뭐냐? 마음이란 말이죠. 하나님은 영원한 가치가 있는 이 마음을 더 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우리의 중심을 바라보는, 예, 뭐 요즘 우리 세대는 외모를 날씬하게 보이려고, 아름답게 보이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각종의 진귀한 귀중품, 성형수술, 심지어, 심지어는 이 부작용까지 일어나는데도 그냥 얼굴에 막 바르고 싶고, 부작용 일어나는데 그저 여기 뭐 여기서 뭐요 뭐 지방 흡입술 뭐 해가지고, 제가 요즘 운동을 해가지고 뱃살이 좀 들어가긴 했는데, 여러분 억지로 막 빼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막 이상하게 되죠. 이런 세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다윗의 중심에 무엇이 있었느냐? 오늘 말씀 다음 절을 보면요, 예, 십칠 장을 보면요, 예, 이건요, 동서고금 남녀노소 모든 사람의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멋진 다큐멘터리가 나와요. 멋진 드라마가 소개되고 있잖아요. 예, 하나님을 모독하는 블레셋 장군 골리앗 앞에 모두가 다 주눅 들어서 도망갈 궁리만 하고 있었는데 소년 다윗이 나타나서 사울 임금에게 말하잖아요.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다. 예. 중심에 뭐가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인데, 예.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의 눈에는요, 하나님의 사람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일꾼들의 눈에는 일이 보이는 거예요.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눈에는요, 교회가 보이는 것이란 말이죠. 여러분들 비즈니스 하는 사람은 뭐가 보여요? 야, 비즈니스의 아이템들이 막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예? 지금 적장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의 말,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그 마음에는 중심에 하나님이 있습니다. 다윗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주의자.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했습니다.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어요. 나는 볼품없고 나는 힘이 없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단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높이는 다윗의 마음을 보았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중심을 보았던 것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시어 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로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위로해 주시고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 바로 사울 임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나도 저를 버렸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도 다윗을 높여주시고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요즘 얼마나 이력서를 잘 꾸미기 위해서, 예? 조건 굴리기와 외모 가꾸기에 열중해 있습니까? 우리는 겉도 아름답고 속도 아름다우면 좋겠지만, 예? 다 그럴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 속을 잘 가꿔야 돼요. 내 마음을 잘 가꿔야 돼요. 예, 마리 프랑스라는 유명한 채용관리 업체에서 전 세계 아시아에 있는, 예, 여섯 개국 여성들을 향해서 이 설문조사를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 여성들 칠십팔 점 칠 퍼센트가 자기 체형에 불만족, 자기에게 불만족하다, 외모에 불만족. 단적으로 볼 수 있는 이 시대의 현상이에요. 외모에만 신경 쓰고 있는. 그러나 우리는 내면에, 내면에 관심을 가져요. 베드로전서 삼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